2회차는 뭘로 해볼까요? 초경량화 가자고요. 에이, 그렇게까지? 대신에 이번에는 dual trigger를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Dual trigger는 라이플 2개 씁시다. 미사일이나 좀 바꿨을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사각이나 땅크? 아, 그다지. 저는 라바스러운 로봇이 좋아요. 내가 이걸 3회차까지 하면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을까? 오. <laughs> 10연장 Good. 아, 너무 강하다. 사실 라이플이 하나만 들고 있으면 문제가 좀 있는데 두 개 들고 있으면은 쓸만한 녀석들이 되죠. 이번 회차는 더블 trigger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사일을 많이 써보고 싶어가지고 발럼 밑에 다펑도 있고 레드건도 있고 그랬나? 아니 자꾸 누구네 누구 막 이러니까 외워지질 않잖아. 그냥 이놈들 이놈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펑에서 의뢰다, 누구네 동맹기업 다펑에서 의뢰다 이러지 말고 그냥 다펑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아까는 다펑에서 의뢰를 받았는데 이제 방금은 막 야 다펑의 기체가 좀 위험하다는데 그거 좀 박살내 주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때려 부수고 있는 거 맞죠? 이게 안 부셔져? <laughs> 왜 이렇게 튼튼해. 이 녀석도 두 분 줄 알았는데. 해방전선도 다른 애들이잖아. 해방전선은 이제 야 니네 왜 자꾸 우리 코랄 뺏어갈라 그러냐 짜증나게, 약간 이런 애들인가? 그래, 루비콘이야. 애초에 여기 사람 사는 행성이야? 그냥 자원 캐러 온 거 아니었어? 누가 있는 데를 침략한 거였어? 아니면 약간 미국인이랑 영국인 같은 느낌이 돼버린 건가? 어이씨, 뭐라는 거야 <laughs> 이 녀석들.
621仕事だ。メイラム本社の作戦に参加する。
그래, 발럼의 본사.
ブリーフィングを確認しろ。
ウォルターから話は聞いているな。では作戦内容を説明する。
얘는 레드건이라며. 발럼 본사 병력이 레드건인 거야? 정예라서?
我がレッドガン部隊からはガンズ4ボルタとガンズ5イグアス2名の役立たずが出撃する愉快な遠足の始まりだ。
발럼 본사의 정예부대가 레드건. 계속 발럼이 다펑네 의뢰인데 하면서 이제 하청을 주고 그랬다가 이제 이 녀석 조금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발럼의 정예인 레드건이 와서 이 녀석 우리와 공동작전을 좀 해야겠군 약간 이런.
これよりベイラムグループ専属 AC 部隊レッドガンによる作戦行動を開始する。
그래갖고 지금 이제 그러니까 해방전선은 원주민들이고 이제
独立傭兵レイブン、我々はルビコン解放戦線だ。単刀直入に言おう。こちらにつきレッドガン2名を排除してもらいたい。
뭐야?
報酬はベイラム提示の2倍。色良い返事を期待している。
원래 이런 게 있었나?
ここはお前が決めろ。
없었는데. 그죠? 2회차 분기라고요? 스토리에서 관계랑 대사가 좀 바뀌어요? 새로운 미션이 출현한다? 응해야 로그를 받는다? 근데 너무 너무 상놈인데 이거? <laughs>
13は貴様らと遊びたくなったようだ。
機体がいかれやがったか。離脱するしかねえ。
ウォルター、貴様の性能もいかれたようだな。おまけに土をつけられるとは。
よくそこだったか。お前のごときが。レッドガン2名の撃破を確認した。ミシ
미사일 일제 사용할 때마다 율세로 <laughs> 실시가 자꾸 웃긴다고요.
ふざけた遠足にしてくれたな、ウォルター。授業料の分は差し引いておくぞ。
뭐야? 왜 월터랑 미시간이랑,
調子に乗るなよ、野良犬。ラッキーパンチが当たっただけだ。てめえの実力じゃねえ。俺たちレッドガンは壁越えを果たす。せいぜい指をくわえて見ていろ。
아, 미시간이 교육용으로 나온 느낌이라 월터가 <laughs> 심화학습. 뭐야, 사람 좋은 것도 정도가 있지. <laughs> 뒤통수를 쳤는데. 지금 현재 그러니까 그죠, 정부까지 해가지고 정부는 근데 나중에 나오고, 근데 그린피스 전까지는 이제 기업 두 개랑 원주민 딱 이렇게. 플라잉 군다 그린피스 소속이. 해방전선의 무장 채굴함. 미쳤냐? <laughs> 아니, 요 앞에 그 지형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나한테 무너지냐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무장 채굴함. 이걸로 뭐 채굴하고 있었는데? 코랄보단 광물? 코랄 없어졌다면서요. 비트코인. <laughs>
スライダーが自壊していく。破綻した設計の妥当な末路だ。
왜 월터는 이거 싫어하지? 막 배틀크루저 같은 거 아니겠나? 월터가 예전에 만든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私はアーキバスグループ傭兵器用担当ベスパー8ペイターと申します。
아, 얘네가 슈나이더랑 베스퍼, 그 다음에 발럼이 레드건이랑 다펑. 그래 그렇군요. 이 둘이었구만. 기업이 두 개가 있고 그 밑에 용병기업 두 개씩. 좋아 좋아, 이해했어. 다펑이랑 슈나이더는 용병기업 아니라고요? 아, 그래요? 아, 생산 쪽. 아, 그러면은 용병기업 하나랑 생산기업 하나씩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들고 있는. 그렇구만 그렇구만.
先走り壁越えを果たそうとしたベイラム部隊はものの見事に壊滅しています。
<laughs> 저런 저런. 발럼이 전력이 약하구만. 볼타가 탈출한 이유가 여기서 죽이기 위해서다? <laughs> 레드건 초짜 연수한 거 아니었어? 이거 이 상태에서 이 스캔 찍 한 다음에 미사일 라군 드드드드드드 하면 약간 편리한 느낌. 어디 갔니 얘들? 이 로봇 좀비들 이거 어디 갔어? 아니 여기 다 뭉쳐있네 이거. <laughs> 이 좀비들 이거.
あのハンドラーウォルターの子飼いらしいな。
진 히로인 등장.
壁越えと行こうじゃないか。
전탄 사출.
共倒れだ。悪いが
아, <laughs> 아름답게 꽂히네요. <laughs> 러스티가 떠나기 전에 저거노트를 부수면 다른 대사가 나온다고요?
621ルビコン解
戦線から依頼が来ている。作戦内容は領収となった戦士たちの救出。
루비콘 해방전선에서. 이런 거 없었는데?
あなたが我々に共鳴してくれることを願う。
아니, 받다 보니 알았는데 <laughs> 이런 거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거래에 응해서 생기는 건가?
お前の選択が運んできた仕事と言えるだろう。
그렇구만, 그렇구만. 아, 얘 헬기 두부여가지고 이거 편안.
引き続き
<laughs> 마을 버스. 헉, 두부 죽을.
の救出を確認。スイフ、こうしてよかった。これよ、ルビコンと共にあれ。
そのゲークの何を知っているというのだ。全ては消えゆく。
야, 씨, 미친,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아니, 미친.
621、新たな敵兵を確認した。
あれはレッドガン部隊の AC。
捕虜奪還に短期で護衛とは、その蛮勇は認めるが、通らんよ、それはな。ガンズ2ナイル、レッドガンの副長、そしてミシガンの参謀だ。手強いぞ。
強行突破の無人気球。レイブ、離脱ルートの確保を頼む。
どうした。ミシガンは買っているようだったが、その程度か、ガンズ13。
이놈이 자꾸 때리고 있어, 이거.
レイブ、援護。
안돼, 그만 때려.
621、護衛対象が狙われている。
아, 제발. <laughs>
ミシガンが興味を持つわけだ。ガンズ2ナイルの撃破を確認。
よくやった、621。
오우씨.
独立傭兵レイブン、協力に感謝する。
벌써부터 한계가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laughs> 상 라이플 맞냐 이거? 이게 왜냐면은 둘 다 stagger를 쌓는 무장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는 stagger를 쌓는 무장, 하나는 이제 그 때리는 무장을 써야 되는데 리니어 라이플 나쁘지 않아요. 이게 더 좋죠. 이게 더 좋은데 굳이 쓰고 있는 겁니다. 저게 훨씬 좋지. 어깨 무장을 바꿔야겠다. 어깨 무장을 보스전 따라서 바꿔야겠다. 막 크다란 대포도 하나 달아주고, 그 다음에 막 크다란 대포도 하나 달아주면, 응? 대포 하나만 달까? 십연장 하나 이렇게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계획, 옆에 십연장으로 잡몹을 살살 긁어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포대로 stagger를 걸고 라이플로 빵야 빵야 해서 체력을 깎는다. 약간 이런 느낌. 니들 런처가 좋죠. 니들 런처 워낙 그 딜 직격 보정이 워낙 높아가지고 데미지도 준수한데 로켓으로 stagger 못 쌓냐? 쌓을 수 있는데 적중률이 애매하다라는.
621、射線から位置を特定しろ。
와. <laughs> 데미지 훌륭하잖아. 아니 얼굴에 맞으면 3800이더라. <laughs> 야, 이게 한 방인 게 참 편하네. Good. 아, 아파요. What the fuck? <laughs>
しばらくぶりだね、ウォルター。
오.
なかなか元気そうじゃないか。617たちはどうした？
仕事をしたさ。おかげでルビコンまでこぎつけた。
そうかい。
선임들은 뭘 해서 얘들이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거지? 칼라는 그냥 왔잖아. 아니 월터는 애들 막 갈아 넣으면서 왔는데 그냥 칼라는 하이! 약간 이렇게 <laughs> 있는데? 뭐예요?
最奥にあるセンシングバルブの破壊。当該施設は惑星封鎖機構の SG が警備に当たっている。
행성 봉쇄기구. 얘네가 그린피스죠? 행성 봉쇄기구랑 원주민들이랑은 무슨 관계인겨? 약간 그건가? 기업들이 이제 코랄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야겠어. 근데 이제 그린피스도 코랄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야겠어. <laughs> 그런 건가? 근데 이제 해방전선은 아씨 왜 내 앞마당에서 난리야, 다 나가 빨리! 약간 이런 느낌? 기업들이 하도 소란스러워서 와봤는데 <laughs> 너무 맛있다. 코랄 때문에 행성 한번 멸망하고 나서 코랄이 완전 맛있는 음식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이제 기업들이 코랄 가지고 막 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자 그랬는데 그 무슨 일로 인해가지고 불이 확 번져갖고 행성이 하나가 망해버리니까 야 이대로 두다가는 이거 기업놈들 그냥 행성 다 말아먹고 그냥 행성 다 그냥 거덜내버리겠는데 싶어가지고 이대로는 안 된다 같은 느낌으로다가 근데 이제 지키고 있었더니 한번 찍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laughs>
621、奴のことは気にするな。
헤헤, 컨테이너 다 무너뜨릴 거야.
블럭놀이. 행성 봉쇄기구는 coral이 안 퍼지게 막고 있었다. 약간 그거네요. 이제 뭐 어떻게 활용하려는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coral이 빠져나오는 걸 막아가지고 기업들이 자꾸 이거 coral 때문에 행성을 부수니까 행성을 구하기 위해서 coral을 냄새가 안 나가게 막고 있자. 약간 이런 거거나 아니면 그 coral이 너무 맛있는데 <laughs> 우리만 먹자. <laughs> 냄새 안 빠져나가게 하고 그런 느낌? 그러니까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에요. 진짜 행성을 위한 일이거나 아니면 내가 먹어야지거나. 근데 그걸로 병기도 만들어낸 거 보면은 아, 아이비스 개체 아이비스 worm 있는 거 보면, ice worm 있는 거 보면은 자기들끼리 먹은 게 유력한 <laughs>
私はルビコミアンのエア。
서브 히로인. <laughs> C병기들은 뭔가 다른 애들이 만든 느낌. 근데 이제 그 ice worm 같은 것도 이제 혹시 뭐야 이거 행성 기구가 만든 거 아니냐? 라고 추측할 뿐이지 딱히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것이 그린피스가 만든 거 아니냐? 라고 하지만 그린피스가 우리가 만듦이라고 하진 않았잖아요.
敵機について調べました。惑星封鎖機構の無人機体バルテウス。ダメージを与えるには展開しているパルスアーマーを剥がす必要があります。パルスアーマー消失。今です、レイブン。
나의 모기디를 맛봐용.
通信回線を一時的に切断しています。
샷건 쏴용.
致死量に近いコーラルを浴びた直後。今は戦うことだけに集中してください。
아! 너무 아파.
大量の熱源反応。レイブン、回避を。この波形は危険です。距離を。
아!
敵機、ダメージ限界に向かっています。
残り30%。逆流から引き起こされたコーラルの局所爆発。その拡散には一定の指向性がある。向かう先はアーレア海を越え対岸に位置する中央氷原。
아.
コーラルには鳥や魚の群知能にも似た集まろうとする特性がある。わかるか？中央氷原のどこかに大量のコーラルが眠っているということだ。621、これからしばらく野暮用で外す。しばらく休め。
오늘은 여기까지. 2시간 만에 1장을 밀어불었어. 굉장하군요.